<laughs> 부담으로 느껴졌어요. 왜냐하면 아니, 총회 때 설교는 이게 처음 하잖아요.
그랬어요.
지금 우리 동문회 일을 한 지 한 18년, 17년 이렇게 되고 있는데, 어쨌든 어제 주일날 마치고 오늘 설교 준비를 한다 하니까 이상하게 주일 설교보다 더 힘들더라고요.
네. <laughs> 당연한.
<laughs> 우리 목사님들 또 선배님들 또 앞에 설교한다니까 제가 떨려서 제가 그런 것 같습니다. 주님 은혜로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
좀 크게 해주세요. 잘 안 들리니까요.
예, 예.
예.
우리가 이제 사랑 얘기만큼 이 세상에 많이 회자되는 내용이 없죠.
음.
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랑 이야기를 조금 하고자 합니다. 저는 이 사랑이 보통 우리들 잘 아는 말씀대로 아가페 사랑, 필레오 사랑, 스톨게 사랑, 에로스 사랑 이런 이야기는 많이 알고 계시고 또 전하고 계실 줄 압니다. 그래서 저는 끝까지 사랑이라고 하는 거를 오늘
좀 크게 좀 얼굴.